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TV.
네, 안녕하십니까. 뭐뎌TV 뭐뎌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6월 달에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다고 얘기를 들었는데요. 이제 오만의 탑이 나오고 여러가지 이제 패치가 될 것 같은데, 그 중에 제 생각으로 TJ 쿠폰 아이템 복구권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혼자 가정을 한번 해봅니다. 오만은 아시겠지만 1층부터 이제 고층까지 계속 이제 패치가 될 거라고 생각 드는데요. 상아탑 1층은 마법명중 130부터 140 요렇게 하는데, 마법 명중일 때요. 일반 명중은 대충 한 10 정도 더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마법 명중 기준으로 한 130에서 150 정도 하면은 이제 평타도 잘 박히고 그러거든요. 근데 2층은 150부터 60 정도 맞추면 이제 사냥이 참 잘 되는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 지금 거의 빗방 없이 거진 다 들어가긴 하죠. 데미지가. 이게 보시게 되면 무과금은 아니고요. 소과금입니다. 소과금. 장비를 보시게 되면 14대 지팡이, 왜냐면은 얼마 전에 제가 영변이 너무 안 나와서 눈이 뒤집어져 가지고, 제가 끼고 있는 비각인 아크엔젤 7짜리를 택진이 형한테 잠시 맡겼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이제 택진 형이 이제 돌려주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7 아바돈, 푸른 늑대, 셀망, 파열의 투구, 우리 여러분들 차고 있는 정도로 그냥 다 파템으로 차고 있어요. 시기는 최근에 나온 페이탈 시기를 차고 있습니다. 다 파템으로 있고, 오늘 제가 오만의 탑은 왠지 제 느낌에는 이제 속성이 암흑 속성하고 신성 속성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요. 제가 이 전 영상에 어떻게 패키지 잘 까가지고 운 좋게 나온 해저드 보호를 팔아가지고 11,000다이아 정도 싸게 팔아가지고 제가 이 돈으로 어떻게 spec up을 할까 하다가 그러면 5만을 준비를 한번 해보자 하는데, 그래서 제가 갖고 있지 않은 이 속성 악세 중에 평상시 때는 제가 불, 3불, 2불, 2땅, 2바람 이렇게 4개 갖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오만의 탑은 암흑, 신성 요 두 가지 속성이 저는 꼭 나온다고 생각해요.
이를 발라놓고 밑밥 하나 주고 둘 다 한 번에 5씩 5씩 오늘 띄운 거예요. 우선은 저희 섭 기준으로 해서 이 장신구 반지에 보시면 땅 반지하고 바람 반지는 아직까지는 단가가 아직까지는 가격이 좀 높죠. 근데 유난히 암흑하고 신성 반지가 지금은 속성을 많이 요하지 않은 사냥터가 많기 때문에 가격이 아직까지는 다른 반지에 비해서 좀 저렴한 것 같습니다. 강짜리 장신구 강화 주문서로 이를 다이렉트를 가고, 그리고 싼 장신구 전체를 보게 되면은 뭐 몇십 원짜리가 있어요. 뭐 79원 임페리노 링 있죠. 요런 거 하나 밑밥 주고 바로 축 장신구를 바로 발라가지고 한 번에 저렇게 뜬 거거든요. 오늘 낮에 이렇게 뜬 거거든요. 5 암흑하고 5 신성. 이제 오만의 탑에서는 이제 이 암흑 속성몹과 그리고 이 신성 속성몹이 꼭 생길 거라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싼 가격으로 해서 요거 두 개 만드는데 운이 너무 좋긴 했지만 2000 다이아 정도 들었어요. 우선은 템 값이 기본 바탕값이 반지값이 싸서 오늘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띄운 계기가 뭐냐면 지금 제 마법 명중이 160이에요. 160. 상당히 높죠. 제 템이 거진 다 파템이고, 그런데 이 악세하고 여기 보시면 명중, 마법 명중 컬렉션 하나, 일반에서는 하나 빼고 다 돼 있고 4 올라가 있고요. 뭐 고급에서는 풀로 돼 있고요. 마법 명중 7 돼 있고요. 희귀에서는 요거 하나 빼고 또 돼 있고요. 명중 구간에서 보면 일반에서는 풀 9가 올라가고요. 고급에서는 7, 풀로 해서 7이 올라가고요. 희귀에서는 제가 6 정도 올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 정도로 6 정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은 이제 상당히 고가템들이라서, 너바나도 그렇고, 뭐, 요런 것들 또 강화가 되게 또 안 되더라고요. 또 이게. 화령의 마력석이 강화 확률이 되게 낮더라고요. 요거는 차차 진행하긴 하는데, 그렇게 해서 지금 도핑이 된 상태예요. 풀 도핑을 하게 되면은 163까지가 나와요. 163까지.
여러분이 보셔도 이 마법 데미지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제가. 근데 이 게임은 우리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명중이 없으면 평타가 들어가지 않아서 효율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저는 극 명중을 제가 할 수 있는 한 컬렉션 할 수 있는 한, 아직까지 영웅템이 하나도 없는데요. 할 수 있는 한 소과금으로 해서 최대한 끌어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 딴에는 우선 160만 명 정도 되면 새로 나오는 5만의 탑을 그래도 저층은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 여러분들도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긴 하지만 뭐가 됐든 지금 저렴할 때 이 암흑수호 반지하고 신성수호 반지 기회를 보셨다가 경매장을 보셨다가 저렴하게 한 번쯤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축대의 축 젤로 제작해서 만들어서 축 장신구를 만드셔도 되고요. 창고에 넣어두셨던 모아두셨던 축 젤데이로 섞어서 만드셔도 되고요. 우선은 기본 밑바탕, 이런 장신구 기본값이 쌀 때 490원, 뭐 저희 수업 기준인데요. 뭐 최하 단가 440원 요럴 때 난리폭 잡고 한 번쯤 꼭 밑밥을 하나만 주시고 꼭 도전을 하셔가지고 암흑반지, 신성반지를 보강을 만들어 놓게 되면 나중에 더 큰 사냥 효율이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악세가 4짜리, 3짜리를 찾는데도 160점 나오니까 나중에 5, 5를 차게 되면은 명중이 상당히 많이 오르니까 여기서 또 재련은 당연히 다 명중을 했습니다. 전부 다 명중으로 다 만들어 놓고 리덕 제가 지금 30을 갖고 가고 있는데요. 지금 킹 오브 캐슬 제가 꺼내지 않은 상태예요. 여기서 또 리덕 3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메두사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왜냐면 치명타 추가 데미지가 이 마도나 이도류는 치명타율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치명이 잘 터지죠. 잘 터진 상태에서 치명타 추가 데미지 제가 지금 55를 만들었는데요. 추가 데미지가 높으면 그만큼 플러스 알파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는 당연한 거고요. 그래서 제가 치추댐 작을 해놓은 거예요. 요렇게 셀망의 치추댐, 늑장의 치추댐, 그리고 페이탈의 치명타와 치추댐, 컬렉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고요.
영웅템이 없어도 어지간하면 제 생각에는 저도 이렇게 좀 소과금을 좀 열심히 하고는 있습니다. 있는데 요 세팅으로 하면 이 정도 세팅이면은 그래도 5만의 탑 정도는 1층 정도는 못해도 무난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지금 5만의 탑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아이템이 쌀 때 속성 반지 꼭 구비해 놓으시길 바랍니다. 타 속성 반지는 기본적으로 몇 개씩은 다 있으실 거예요. 이제 이 고강하는 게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좀 쌀 때 지금 젤데이 값 쌀 때, 그리고 축 장신구 주문서가 쌀 때 꼭 미리 준비하셔서 5만의 탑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명중을 더 올리려고 요 여명의 팔찌, 그러니까 사냥용으로 이 여명의 팔찌가 각 서버마다 그렇게 비싸진 않을 거예요. 명중작을 재련을 하셔가지고 하면 운 좋으면은 4명중일 것이고, 저같이 뭐 기본 명중이면은 3명중일 거예요. 3명중. 사냥하실 때는 이 여명의 팔찌를 하나 정도 꼭 갖고 다니세요. 뭐 강화 안 하셔도 됩니다. 상당히 저렴하고 명중을 올리기 좋은 템인 것 같습니다. 여명의 팔찌 하나둘 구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언제나 우리 여러분들하고 최소한의 과금, 이 소과금으로 해서 최대한 효율을 뽑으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그리고 아니면은 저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제 채널 댓글에 꼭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라도 약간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 다음 영상까지 우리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뭐더냐 시방. 뭐뎌? 뭐뎌 TV.